입지 좋은 초역세권 1군 브랜드 대단지에서 2년간 월세 안 내고 무료로 거주할 수 있는 파격적인 조건의 물건입니다. 다만 마지막 잔여 물량 몇십 채에 한해 특별한 혜택을 드리는 것이기에 그만큼 마감도 빠를 것이라서 무조건 서둘러야 하는 현장인데요. 지난 2020년에 최고 경쟁률 무려 1600대 1이 나왔던 수원시 아파트이며 이번에 일부 세대 민간임대에 마지막 물량이 오픈되었는데요. 특히나 무려 10년간 저렴하게 임대로 거주하다가 기간 만료 후에는 분양전환 1순위 우선권이 부여되기에 한 번쯤 관심을 가져볼 만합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핵심 내용과 세대 영상, 마지막으로 임대 조건 알아보고 마치겠습니다. 참고로 작년 8월에 준공된 아파트로 언제라도 즉시 입주 가능한 새집입니다. 아파트 이름은 힐스테이트 푸르지오 수원으로 팔달구 교동 일원에서 15층 33개동 2586세대의 브랜드 대단지입니다. 임대가 아닌 일반 분양 세대들은 당연히 완판된 상태이며 분양 당시 수원 지역 내 1순위 최다 청약 접수 건수를 기록하기도 했는데요. 그만큼 입지와 상품성 그리고 브랜드 파워에서 랜드마크급 단지라는 뜻이겠지요. 그래서 이번에 풀린 임대 세대들도 잔여분이 빠르게 소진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분당선 매교역이 도보 1분 정도이며 수원역과도 10분인데요. 매산로, 효원로 등을 이용한 단지 진입이 쉽고 영동고속도로 동수원 IC, 경수대로 등으로 접근성도 좋습니다. 또한 수원역 환승센터를 통해 대중교통 전국 연결이 되며 도보권 내 AK플라자와 CGV, 롯데몰, 롯데백화점과 마트 등 인프라는 이미 완비되어 있는데요. 거기에 더해 전통시장인 남문시장과 아주대학교 병원, 성빈센트병원도 인접해 있으며 다수의 학교와 상권, 관공서와 공원 등 수원역 주변에서는 A급 위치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임대 조건 알아보겠습니다. 만 19세 이상이면 전국민 누구나 민간임대의 자녀분 입주가 가능한데요. 앞에서 언급했듯이 마지막 몇십 채 물량에 한해 2년간 렌트프리가 적용되어 보증금만 내고 공짜로 거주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임대 기간 내 취득세, 재산세, 종합소득세 부담이 없고 연장 시에는 상승률 5% 이내로서 시세 등락 걱정 없이 10년 임대보장으로 안정적인 거주가 가능합니다. 임대가격은 위의 표를 참고해 주셔도 좋은데요. 39타입 17평과 43타입 19평형으로 전세 선택 시 2억 중반대, 월세 선택 시 11만원대부터입니다. 특히나 생애 최초 무주택자, 신혼부부, 한부모 가정, 청년, 중소기업 재직자 등은 정부에서 지원하는 저금리 보증금 대출이 가능하여 연이율 2% 내외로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나마도 빨리 오셔서 2년 렌트프리 혜택을 받으신다면 월세도 안 낼 수 있고 같은 비용으로도 더 나은 세대를 찜하실 수 있는데요. 지금 내가 교통 좋은 수원에서 장기 거주를 하며 분양전환을 노리고 있다면 반드시 체크해봐야 할 좋은 조건의 아파트임이 팩트입니다. 계속해서 영상 보시면서 궁금하신 부분 연락주세요. 투자는 타이밍입니다.